Hi hi.
자, 형
응?
이제 먹어볼까?
그래, 일단은 음식 소개를 해야 돼. 음식 소개를 해.
음식 소개 한번 해줘.
<laughs> 오케이, 여기는 그 웃긴 떡볶이, 여러분도 다 아시는 그, 예.
아, 많이 웃긴 떡볶이?
짜잔. 또 하나는 짜잔.
허니콤보인가요?
예.
저 최고예요.
아, 이 조합을 그렇게 모두가 추천을 하더라고요. 주변에서도 그렇고 스테이들도 그렇고 멤버들도 그렇고.
그죠, 그죠.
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요.
자, 이제 먹어볼까요?
네, 한번 편하게 먹읍시다 그냥.
아, 근데 리노 리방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뭐 하면 돼요?
네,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냥 먹어요.
그냥 먹기만 해요?
<laughs> 네, 그냥 맛있게 드시면 돼요. 복스럽게.
아, 무가 굉장히 맛있네요.
음, 야, 왜 맵지?
아! 진짜로? 형이 매우면 난 죽어도 못 먹어.
장난이야. 이게 그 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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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만 있는 거랑 오뎅만 있는, 아니, 어, 어묵만 있는 거랑, 그지?
아, 매워! 맵잖아.
이상하네 이거. 그 음료, 음료수를 좀 더 사올 걸 그랬나?
뭐야 이거? 뭐 내가 사오자 했지?
아니 근데 여기 있었잖아.
아, 내 말.
짠.
매워.
아니야, 근데 매운맛 안 시켰어. 근데 매운 거 밑에 거.
무슨 맛 시켰어? 아, 착한 맛 안 시켰어?
어, 착한 맛은 아니야.
아, 덜 매운.
왜 달라?
여러분, 덜 매운, 전 난 무조건 착한 맛 먹어.
음.
그럼 나 오늘 치킨을 공략할게.
은.
그래, 덜 매운 맛도 맵잖아.
덜 매운맛이 왜 매워? 덜 매운맛인데. 덜 매운맛.
덜 매우니까 매운맛에서 덜한 건데 착한 맛은 착한 거잖아.
음.
난 착한 친구가 좋아.
오리지널도 맵다는데?
어, 이거, 이거 아니한 거 아니에요?
했어.
아. <laughs>
오늘이 어린이날이라서 우리 어린이 때 얘기해달라는데?
어린이 때?
어린이 때 추억이 말이야.
아, 나 어린이 때 영어 유치원 다녔지.
아. 나 어린이 때 뭐 했지? 컴퓨터 학원 가야 되는데 배 아프다고 뻥치고 안 간 거?
와, 컴퓨터.
와.
형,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중국 당면 안 시켰어?
음. 음.
형 진짜 나랑 안 맞는다.
왜?
난 엽떡에 중국 당면이 없는 건 치킨에 닭이 없는 거야.
아니, 나 사실 잠결에 시켰어, 이거. 어.
비교가 좀 이상했고.
어.
항상 떡, 그거 뭐야, 빨간 거 먹으면 항상 흰티를 입게 된다?
준비성이 없네.
죄송합니다. <laughs>
리노리방에 오게 된 계기가 뭔가요?
그냥 형이 같이 껴있는 사람 나 밥은 누가 사는데? 형이 그래. <laughs> 돈 굳었당.
이천십삼 년도? 나 그때 뭐였지?
매워.
더워.
아, 매운 거 먹고 연습 어떡해.
아, 응급조치 취해놨어 지금.
어? 마니 마니 김마니.
마리마리.
아. 아.
매워 할 때마다 벌칙할래? 난 더워, 넌 매워.
그래.
벌칙 뭐 할래?
아, 여자 춤추기.
우리 노래 추기.
예. 아, 근데 매운 거 먹고 <laughs> 매워를 안 했잖아.
매, 매일 똑같은 거지.
알았어, 나, 나 좀 이따 줄게.
음, 바로 쳐야지.
지금 바로 쳐야 돼?
리노랑 현진이는 진짜 그대로 컸다. 나는 세월의 역풍을 맞았는데. 그럴 수 있어요.
<coughs> 그럴 수 있어요. 뭐야.
아, 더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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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땀나는 데마다 이렇게 다 붙여놓으면은.
아, 이거 땀 왜 이렇게 많이 나?
그치?
형 잼잼이랑 하오 알아?
그게 뭐야?
어? 내가 귀요미들 보여줄게.
애기들이야?
응? 응.
어, 얘 알아.
얘 잼잼이야.
어.
아, 너무 귀여워. 나 요즘 이 영상 진짜 한 백 번 본 것 같아. 너무 귀엽지?
너 잼잼이해. 내가 쟤 해볼게.
<laughs> 내가 이거, 아 이거 갑자기 또 왜 해? 아. <laughs> 아, 이거 약간 현타 와요. <laughs>
현이 이뻐?
아, 형 빨리 붙자 우리.
<laughs> 더워서 맛있겠나봐.
자, 춤추자. 자, 스테이 우리 못 춰요. 아, 근데 매운 맵 스파이시한데 이게 더 맛있어.
에이, 영어도 쓰지 말자 그거.
<laughs> 부작용.
부작용? 네, 너.
에이.
댐브 쳐줘, 댐브, 댐브. 머리 아프.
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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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요.
와, 다이스.
뭐야?
땀 더 나겠다. 얘들아, 나비보베따오 알아요?
왜?
알아?
이게 뭐야?
몰라?
뭔데?
나비보베따오 비보베띠 나보베따 <laughs> 나비보베따 나보베띠.
넌 되게 뭐 이상한 거 다 알고 댕긴다.
이거 몰라?
아.
일단 나 배불러야 돼.
응.
어때, 많이 올라왔어?
응. 현진아.
음.
아.
아, 또 먹이려고 또.
<laughs> 아.
근데 다정하긴 한데. 다정하긴 한데.
아.
아.
형이 불어줄게. 아이, 뜨거워라. <laughs>
아, 왜 또 먹어?
아. 맛있어?
아.
어.
너무 매워.
갔다 와. 나 보이시스 해줘.
아우.
어. 삶에 질게. 초코우유 먹으러 가자.
초코우유 먹으면 괜찮아져?
몰라.
자꾸 말, 말도 안 되는 얘기 할래요?
이제 토크 좀 하다가.
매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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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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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
매울 수 있지.
매운 걸 맵다 하지 못하고. 야자 타임 하잘래? 시작.
나 그런 댓글 못 봤는데?
<laughs> 여기 써있거든.
아, 아니야. 없어.
민호야.
없어.
민호야, 형한테 존댓말 써야지.
현진이 형!
어, 민호야.
현진이 형!
어, 민호야.
이거 통째로 입에 들이붓고 싶어요?
<laughs> 아니, 민호야, 미, 미. 아니, 민호야. 형은 그럴 마음이 없단다. 민호나 맵니?
저는 괜찮아요, 형. 야, 흰 티 안 튀었어?
응.
네.
흰티 안티.
여러분, 안녕. 자, 스테이 안녕.